나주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어제는 뭐 미국장 조금 밀렸죠. 네, 조금 밀리고, 근데 뭐 거의 이 정도면 안 밀렸다고 볼 수 있고, 오늘 국내장도 좀 왔다 갔다 했던 것 같습니다. 뭐 소폭 상승하긴 했으니까 올라갔으면 좋겠네요. 네, 어제 로블록스가 폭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긴급하게 제가 좀 요거 말씀 좀 드릴 거고요. 로블록스 저도 최근에 사서 수익을 냈다가 어제 거의 이십육 퍼센트 이상 빠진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락할 때 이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제가 자동주문 말씀드리잖아요. 자동주문은 여러분이 매수 매도로 불가능한 부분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이게 어떤 말씀이냐면, 어제같이 갑작스러운 폭락을 뭐 계속 쳐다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예, 자동주문이란 게 그냥 걸어놓고 예, 가는 것을 얘기를 하는데, 저는 두 가지 방법으로 이것을 해징을 하, 하고 있는 거예요. 우선은 S밴드를 한번 보여드리면 보세요. 자, S밴드 로블록스의 예, 백이십 분 봉이거든요. 백이십 분 봉에서 보면 여기 가격이 올라왔다가 저희가 그 일파 핑크색 라인이죠. 분홍색 라인을 타고 갔다가 요 근처에서 예, 마주치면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좀 대비는 하고 있어요, 항상. 예, 로블록스가 아무리 싸다고 해도 제가 매매를 좀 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예, 바닥에 사서 위에 파는 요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요때쯤 샀죠. 요때쯤 사서 예, 수익권으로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아, 파는 걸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 게 아니라 자동 주문을 걸었습니다. 어디다 걸었을까요? 이렇게 걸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자, 일봉 차트에서 보시면 우리 S시그널에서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자, 여기 올라갔으면 여기가 이십일선이죠. 이십일선인데 못 뚫으면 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 근처에서 거시면 어떻게 될까요? 네, 한 육십, 한 칠 달러, 육십팔 달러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다가 자동 주문, 자동 매도를 걸어 놨습니다. 자동 매도를 걸어 놔서 올라갔다가 여기 걸리면 떨어지게끔 그렇게 했고요. 근데 일봉에서 보면 너무 안 나오니까 백이십 분 봉에서 보겠습니다. 백이십 분 분봉을, 분봉을 보시면, 자, 자, 이렇게 올라가는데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렇게 상승하다가 이렇게 떨어질 때 일부 매도를 하면 된다고. 여기서 매도가 되면 되겠죠. 요 가격이 얼마냐? 네, 육십사 달러 정도 됩니다. 또 올라가다가 여기쯤 걸리겠죠? 그러면 칠십 달러 정도 되겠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여기 이백이십, 백이십 분봉에서 이백이십일 선이죠. 결국은 여기를 올라가려고 하다가 못 올라가고 그냥 쭉 밀렸거든요. 근데 정상적인 건 아니죠. 이렇게 급락 나오는 건 정상적인 흐름이 아니고 여기까지 해서 했으면 칠십이 달러 정도 되겠네요. 자, 내가 자동 주문을 건다, 자동 매도를 건다 하면 싸게 샀으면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여기 예, 이 선과 그리고 올라갔을 때 요 선, 여러분 이십일 선, 육십일 선, 백육십일 선, 뭐 백육십일 선 거셔도 돼요. 예, 여기다 거셔도 되고 이백이십일 선까지 해서 이 네 개를 걸어 놓으시면 올라가면서 수익이 나겠죠. 그리고 나머지 예, 잔여 물량 갖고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다 이렇게 떨어지면 어때요? 예약 매수를 걸어 놓으셨으면 자동 매수가 됐겠죠. 그래서 제가 어제 딱 그렇게 됐습니다. 그 내용을 좀 보, 보여드릴게요. 아, 그 전에 잔고부터 좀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 자, 십육 일 일억 삼백 정도 됐던 게 이제 조금 올라왔네요. 일억 삼백오십. 네, 그래서 이렇게 주가는 항상 움직이니까 예, 안전하게 가시면 되고요. 자, 에스다이아 플랜에 제가 국내 주식들 지금 새로 매수했다고 말씀드렸죠. 요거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 건데, 여러분 삼성전자, 맥쿼리, 그 다음에 케이알엑스, 비비아이지, 케이뉴딜, 차이나 전기차, 글로벌 리튬 이렇게 다 매수가 돼갖고요. 이제 플러스가 됐어요. 이거 예전에 산 게 아니라 예, 지난주 한 주 동안 산 겁니다. 제가 이렇게 보면서 안 샀고 예, 드렸던 가격대 있잖아요. 다는 안 드렸어도 제가 삼성전자, 차이나 전기차, 그 다음에 리튬 요거는 드렸었어요. 그 다음에 아, 맥쿼리는 안 드린 것 같아요. 이 세 개는 그 가격에 이렇게 걸어 놨습니다. 그랬더니 매수가 돼서 지금 플러스로 올라왔고, 당연히 더 올라가면 플러스가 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자동주문 말씀드리는 것도 앞으로는 꾸준히 참고해서 하세요. 예, 뭐 낮은 가격에 사고 높은 가격에 파는 건 좋은데, 아니 모, 모아 가시는 것도 좋습니다. 예, 그걸 뭐 나쁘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근데 너무 예, 모아만 가시면 이런 흐름이 이렇게 폭락하는 장에는 그냥 손실이잖아요. 예, 그걸 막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용을 말씀드리면, 자, 요거부터 가겠습니다. 로블록스 자동 주문이 제가 이렇게 된 거예요. 지난번에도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일월 이십일 날, 이십일일 날 가격 드린 가격이에요. 칠십일, 육십구, 육십육, 육십삼, 육십일, 오십팔. 그래서 저는 이때 다 걸어놔서 사졌죠. 사져서 어떻게 됐냐? 예, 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갔었어요. 요게 지난주에 예, 십육 퍼센트 정도까지 수익이 올라갔다가, 자, 어제 급격하게 떨어졌는데 어제 다 매도가 됐냐? 이렇게 미리 걸어놨어요. 아까 말씀드렸던데 이십일 선, 육십일 선, 백육십일 선, 이백이십일 선 근방에다가 매도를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랬더니 십일일 날 하나 매도되고 십사일 날 하나 매도되고 십오일 어, 그저께죠. 그저께 세 주인가 또 매도됐더라고요. 이러면 일부라도 수익 실현이 됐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어제 폭락할 때 어떻게 됐냐? 네, 여기서 매수가 됐습니다. 어제 한 이십육에서 칠 퍼센트 이상 빠졌으니까 사실 십삼 퍼센트는 벌써 반납했어요.
예, 그 전에 저기 하락했거든요. 그래서 한 삼, 사 퍼센트 갔다가 어제 제가 제대로 떨어졌으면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를 먹는 건데, 아니 마이너스 한 이십사 퍼센트 먹었겠네요. 하지만 요때 예약 매수했던 것들이 딱딱딱딱 사지면서 지금 평단이 이렇게 낮아졌습니다. 그럼 지금 육십 점 구삼인데 오늘 보니까 한 오십사 달러 하더라고요. 조금만 올라가면 또 수익 나겠죠. 그리고 자동 주문이 제가 강력하다고 말씀드렸던 게 요렇게 계획 드리고 이전 최저가 볼게요. 일월 이십칠일 날 저가가 얼마죠? 오십육 점 칠칠이고 그 다음 날 이십팔 일인가 오십삼 달러까지 떨어졌어요. 오십삼 달러까지 떨어져서 거기가 이제 최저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가격 볼게요. 어제 떨어진 게 예, 오십삼 점 일칠까지 떨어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격이 예, 과거 거를 추종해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거 다 계산하시면 복잡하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제가 드리는 가격대 참고하셔서 예약 주문만 잘 거셔도 크게 손해를 안 봅니다. 그런데 이제 로블록스를 제가 왜 계속 매수를 좀 하냐? 메타도 얼마 전에 구 페이스북이죠. 엄청나게 하락을 했습니다. 그런데 두 개는 좀 달라요. 어떤 부분에서 다르냐? 로블록스는 앞으로도 좀 전망이 저는 밝아 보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카카오 뭐 코인 같은 거에도 연결이 되죠. 메타버스 열풍에 로블록스와 파트너십, 로블록스의 롯데푸드가, 이런 뭐 에스엠포드 이거는 소시지겠죠. 소시지 이런 메이커들도 게임에 같이 런칭이 될 만큼 이렇게 호환성이 좋아요. 그래서 로블록스 실적 전망에 어제 주가가 폭락했는데 아직 수익 초기화 단계라 그렇다. 요렇게, 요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자세히 좀 보겠습니다. 십육 일 로블록스는 총 매출액 칠억 칠천만 달러를 기록하며, 근데 컨센서스라는 게 이제 예상 수익률이거든요. 예상 매출액인데 칠억 팔천육백만 달러예요. 고작 천백만 달러, 뭐 엄청 큰 돈일 수도 있겠는데, 예, 이 매출이 조금 덜 나왔다고 이게 이렇게 이십구 퍼센트, 이십칠 퍼센트 이상 예, 하락할 건 제가 볼 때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뭔가 어, 분위기가 그렇게 형성돼 있는 거죠. 빅테크들이 지금 폭탄을 맞고 있는 거잖아요. 메타도 예, 영업 손, 그냥 손실이 발생했다는 것에 의해서 그냥 투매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예, 로블록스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아직은 로블록스는 해외 지역 확장이나 연령층 다변화 등 이 성장성이 좀 있어요. 그리고 중장기 방향성은 명확합니다. 예, 이 메타버스의 플랫폼으로서는 예, 확장성이 충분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여러 가지 전략 중에 수익화 측면의 중요도가 상승하고 점점 수익은 높아지고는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작용을 하겠지만, 그래서 가능성 있고, 어제 폭락하자마자 예, 최근에는 좀 약발이 떨어졌지만 우리 돈나무 언니죠. 캐시우드가 승부수를 띄웠죠. 주가 급락해서 로블록스랑 로빈후드를 대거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한번 지켜보실 필요 있어요. 그래서 저는 좀 꾸준히 장기적으로 매수를 할 생각이고요. 예, 매수 추천 당연히 아닙니다. 이건 개인적인 어, 견해가 반영됐으니까 여러분도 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근데 메타도 같이 떨어졌잖아요. 메타도 떨어졌는데 요건 조금 얘기가 달라요. 메타는 단순히 그 매출이 떨어졌다 이런 부분보다는 기술은 아직도 좋습니다. 메타가 갖고 있는 가상현실 기술이나 뭐 여러 가지 지금 브이알, 에이알 기기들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래서 꽤 투자도 많이 하고 어, 괜찮은 향후에 성장성인데 요게 이제 발목을 잡았어요. 이 내용이. 구글에서 개인정보 무단 활용을 차단했습니다. 그래서 광고 비중이 구십 퍼센트 정도인 메타가 충격을 많이 받았어요. 이게 무슨 내용이냐? 최근에 여러분들 이 검색, 구글 같은 데 검색하면요. 자, 여기 보겠습니다. 제주도를 검색, 이거 구글에서 이제 검색 엔진에서 검색을 한 거죠. 근데 이 A씨한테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 예, 딱 열었더니 제주항공권 광고가 바로 뜬다는 거죠. 이거는 구글에서 정보를 네, 메타에다 넘긴 거죠. 그렇게 해서 그냥 바로 광고 노출이 되는 거였어요. 근데 편하긴 한데 가끔 놀래죠. 어, 이거, 이거 어떻게 알았지? 예, 이게 바로 내 개인정보가 유출됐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구글에서 막겠다. 예, 이게 문제가 되니까 그럼 페이스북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다 안 주면 이 플랫폼들은 이제 광고를 못 하는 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메타의 매출에는 엄청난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 성장성과 별개로 당장 내가 돈 버는 부분이 해결이 안 되는 문제가 발생하니까 메타는 아직 좀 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고요. 자, 시청자님들이 오늘 보셔야 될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TQQQ랑 요거 SOXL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자, TQQQ는 자, 일봉에서 보시면요. 말씀드렸듯이 이십일선을 아직 못 돌파했어요. 그런데 확률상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여기 갔다가 부딪혔다가 다시 또 뚫고 또 떨어지고 이제 세 번째 들어가죠. 그러면서 어떻게 된 거죠? 예, 이십일선이 되게 가까워졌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일선 뚫는 건 문제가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곧 뚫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렇게 되면 백이십 분봉에서 봤을 때도 여러분들 이렇게 저점이 상승하죠. 예, 여기 저점보다는 이쪽 저점이 높죠.
자, 이렇게 해서 요런, 요런 형태로 됐습니다. 그래서 저점 상승 구간이 돼 왔기 때문에 여기를 딱 곧 돌파할 것 같아요. 여기 한 오십칠, 팔 요 정도인데, 자, 이런 때는 매수 들어가셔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이때는 안 되고 이때는 됩니까? 안 된다는 게 아니라 이때는 위험하다는 거죠. 왜? 확인이 안 됐잖아요. 이 횡보 구간이 없기 때문에 자칫해서 여기서 샀는데 그냥 그대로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은 어때요? 예, 밀당을 했잖아요. 주가가 이렇게 밀당을 하면서 이렇게 슬슬슬슬 올라갔으니 그래도 지연 시간이 있고, 예, 계속적으로 이 매수세가 들어오는 게 확인이 된 거죠. 이 매수세가 없었으면 바로 폭락했겠죠. 그래서 이쪽이 훨씬 안전합니다. 같은 가격대라도 여기보다는 여기가 안전해서, 예, 잘, 주식을 잘 하시는 분들은 이런 데를 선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들어갈 만한 시간이 됐다, 이렇게 보셔서 오늘 뭐 여기 딱 돌파하시면 매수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의 흐름이 그렇게 폭락 흐름까지는, 근데 미사일 쏘면 떨어지는 거 아시죠? <laughs> 그거는 저도 어쩔 수 없어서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오늘은 조금 사셔도 될 것 같다, 이런 의견 드리는 겁니다. 자, SOXL도 한번 볼게요. 자, SOXL도 일봉에서 보시면 지금 여기 이백 일 이동 평균선을 못 뚫었죠. 네, 대신에 이십 일 이평선은 뚫었어요. SOXL은. 그래서 여기는 뚫고 올라왔고, 여기만 좀 뚫고 가면, 어, 뭐 나쁘지 않은 흐름이 나올 것 같다. 그럼 SOXL도 지금 정도면 매수를 해도 되겠죠. 이전보다는 훨씬 좋은 거죠. 여기서 보셨을 때, 네, 이쪽 가격과 이쪽 가격이 동일해요. 그런데 매도에서는, 매수에서는 의미가 다르다라는 거예요. 여기는 그냥 내려가던 되니까 이렇게 또 내려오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는 예, 저점을 이렇게 높인 상태가 되니까 이쪽이 훨씬 안전한 매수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정도는 큰 문제 없으시면, 네, 조금 매수를 해도 괜찮은, 어, 이런 타이밍이다 보시면 되고요. 자, 앞으로 제가 에스다이아 플랜을 안내를 드릴 겁니다. 지난번에 소개는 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티이씨엘이랑 TQQQ 원하는 거 하세요. 네, 그리고 티엠에프는 미국 장기 국채인데 지금 계속 하락세를 타고 있기 때문에 저렴합니다. 싸고요. 네, 이디씨도 지금 TQQQ, 티이씨엘 떨어지지만 이머징 세 배 레버리지인데 이거는 좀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곧 또 하락, 요 구간 하락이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SOXL도 오늘 말씀드린 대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말씀드렸던 네 종목, 예, 타이거, 비비아이지 K 뉴딜, 맥쿼리인프라, 삼성전자, 그 다음에 글로벌 리튬. 근데 추가로 차이나 전기차는 별도로 운용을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많이들도 갖고 계시고, 제가 지난 방송에서 반등 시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지난, 지지난주에 매도하지 마세요. 그랬더니 오늘 어떻게 됐죠? 네, 올라갔어요. 예, 확실히 이제 반등이다 이런 건 아닌데, 예, 추세상 좋은 흐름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아, 그 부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차이나 전기차가 지금 보시면 일봉에서 여러분 가끔 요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거예요. 주식 하시는 분은 알겠지만 요 추세선을 긋습니다. 추세선 그을 때 여기 고점에서 요 저점 있죠. 네, 보통 이렇게 윗, 이 고점들이 만나는 선을 딱 긋는데 이렇게 되면 요렇게 선이 하나 완성이 되죠. 다시 한번 그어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선이 이렇게 완성이 되는 겁니다. 그거를 어제 올라탔어요. 어제 여기서 올라탔고 오늘 뚫고 올라왔습니다. 요런 거 괜찮은 신호라는 거예요. 요럴 때가 반등의 이제 시작점이고, 여기서 제가 만 팔천 원대까지 한번 시도해 볼 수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여기 만 육천 원대가 있으니까 여기서 소량 매수하시고 만 육천 원 올라가면 더 매수하시고, 여기서 대량 매수하셔도 그건 선택이세요. 네, 베팅하시는 거니까. 근데 흐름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이고, 투자자 잠깐 보면, 자, 누적 말고 순매수로 보겠습니다. 순매수로 봤을 때, 네, 오늘도 외국인 기관 들어왔죠. 근데 오늘 또 개인이 팔았어요. 개인이 파니까 많이 올라가죠. 예, 외국인 기관은 이렇게 운전합니다. 여기 보시면 개인이 팔았을 때 어제 샀죠. 매수했을 때 결국 안 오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판단하실 필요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쨌든 개인하고 기관이 좀 들어오는 타이밍 같고, 근데 또 언제 뺄지 모르죠. 그러니까 어쨌든 너무 많은 양 말고요. 예, 소량씩 한번 들어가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차근차근 음, 앞으로 방송 보시면서 따라오시면 좋겠고요. 그럼 제가 뭐 해드리냐, 이 가격대 드린다는 거예요. 가격대를 TQQQ는 조금 더 세분화했어요. 세분화해서 이렇게 드리니까, 자, 육십삼 점 공오부터 오십 점 이까지. 그럼 여러분 취향에 맞게 육십삼 점 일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육십삼 점 오로 하셔도 되겠죠. 근데 육십삼 점 오로 하시면 당연히 더 매수가 잘 되겠죠. 그렇죠? 높은 가격이니까. 육십삼 점 일은 조금 더 마이크로 하겠죠. 어, 마이크로라는 게 좀 뭐 굳이 외국어 쓰지 않고 좀 더 미세하게 예, 매수가 되기 때문에 매수가 잘 안 되죠. 하지만 좀 더 싼 가격을 사실 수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내가 빨리 사고 싶다, 더 많이 사고 싶다 그러면 좀 윗가격을 거시고요. 아, 나 지금 물량도 있고 조금 더 낮은 가격을 사고 싶다 그러면 예, 더 낮춰서 거십시오. 그게 낫습니다. 그리고 티이씨엘은 육십일부터 오십 점 육사 이렇게 본인들이 수량 확인하셔서 네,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저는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다이아몬드형을 많이 쓰지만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는 네, 삼각형 모양이 더 좋아요. 근데 이게 무슨 모양을 말하는 겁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 있더라고요. 쉽게 얘기해서 이거예요. 위쪽에선 하나, 그죠? 두 번째 밑에 가격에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까지 거시면 지금 이게 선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잖아요. 그러면 여섯 가지 되겠죠. 여섯 가지 걸어 놓으시면 이게 피라미드 모양이지 않습니까? 삼각형이죠. 그러면 위에 사지는 것보단 아래 사지는 게 당연히 많으니까 평단가가 이 가운데 형성되겠죠. 근데 이렇게 다이아몬드형으로 해 놓으시면 더 많이 매수가 되겠죠. 위쪽에서는. 그래서, 어, 본인이 선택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더 많이 사고 싶은 분들은 다이아몬드형 쓰시고요. 아니 나는 그냥 저가로 안전하게 모으고 싶어 그러면 삼각형, 예, 이렇게 피라미드형 쓰십시오. 이디씨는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육십사 달러까지 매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티엠에프, 티엠에프는 지금 채권이 계속 내려가고 있어서 예, 매수하시긴 좋은데 가격대가 여기 이십 점 구칠부터 십팔 점 공삼까지 드렸어요. 싸니까, 예, 이십 달러면 뭐 비싼 가격 아니잖아요. 그래서 개수 알아서 좀 정해서 매수를 거시면 좋겠고요. SOXL도 여기 사십사 점 팔팔부터 삼십삼 점 이사까지 이렇게 걸어 놓으시면 자동주문 활용해서 여러분들 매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주가는 등락이 있어요. 오르락 내리락 하지만 뭐 우리는 편하게 걸고서 어, 꾸준히 모아가시면 장기 투자도 훨씬 어, 쉽게 대응하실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도 반등을 바라고요. 예, 꼭 올라갈 때쯤 됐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수익 많이 내시는 하루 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